포식의 언덕 오른쪽 위에 있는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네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
조급해할 것 없어.
두 시 방향 공중에 있는 임장을 타고 절벽 위로 이동하세요. 올라온 후 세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건물 주위에 있는 항아리를 전부 부수면 보물상자 획득해요.
흠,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획득 후 열두 시 방향에 몬스터 처치 상자 있어요. 성현의 전당 왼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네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
조급해할 것 없어.
언덕 끝에 도착 후 네 시 방향으로 비행하세요. 시간을 저녁으로 변경하고 그림을 만지면 보물상자 획득해요.
보안한테서 연락이 왔어.
그림은 두 개예요.
또 새로운 변수가 생긴 모양이야. 보물상자.
소베크 오아시스 오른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열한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비행하세요. 건물 아래에 그림 있어요.
쓸만한 샌드백이 있군.
보물찾기에 일가견 있네.
포식의 언덕 왼쪽 비경으로 워프하세요. 도착 후 오른쪽을 보면 그림 있어요.
조급해 할 것 없.
나쁘지 않군.
도피의 언덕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정면에 그림 보여요.
의뢰는 반드시 완수한다.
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.
자갈의 언덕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열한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
조급해 할 것 없어.
미니맵에 추적된 위치로 이동하세요. 폐허로 이동하면 그림 있어요.
의뢰는 반드시 완수한다. 너무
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는 단서지.
아루마을 일곱 신상으로 워프하세요. 도착 후 오른쪽에 신비한 스크랩북 십일 번 위치예요. 소베크 오아시스 오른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여덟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비행하세요. 아래로 낙하하면 신비한 스크랩북 십삼 번 위치예요. 소베크 오아시스 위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정면으로 직진하세요. 바위를 에둘러 우회전하여 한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 신비한 스크랩북 십이 번 위치예요. 아루마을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열두 시 방향으로 뛰어내려 사바와 대화하면 퀘스트 진행 가능해요.
조급해 할 것 없어.
이 일차에 죽음의 땅 혹을 제거하면 보물상자 한 개 획득 가능해요. 죽음의 땅 위치로 이동할 거예요. 아루마을 왼쪽 워프로 이동 후 아홉 시 방향으로 비행하세요.
이 일차에 죽음의 땅 있어요. 그리고 월드 퀘스트 진행 시 획득하는 보물상자 아홉 개 추가할 거예요.